기억상실증이 갑자기 발생하여 몇 시간을 지속되고 이후 하루 정도가 지난 뒤에 다시 회복이 되는 질병이 일과성 완전 기억상실이라는 병입니다. 안녕하세요. 손제용 의사생활의 신경과 전문의 손제용입니다. 일상생활을 잘 하시다가 갑자기 몇 시간 동안 기억이 전혀 나지 않는다면 정말 당황스럽겠죠. 혹시나 시청자분들이 이런 경험을 하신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은 이렇게 어떤 시간을 기점으로 몇 시간 동안 기억이 나지 않았다가 다시 이후부터는 다시 기억이 나는 일시적인 기억상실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최근에 오신 환자분의 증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육십 대 여성 환자분으로서 친구들과 저녁 모임을 하는 중에 갑자기 기억이 나지 않는 증상으로 병원에 내원하였습니다. 환자분은 기억을 못하는 시간 동안에 모임에 잘 앉아 있었고 이후 마치고 귀가할 때 횡설수설하면서 집이 어딘지 모르겠다는 말만 반복적으로 하였습니다. 집을 못 찾는 환자분을 위해서 친구분들이 환자분을 집에 데려다 주는데 아파트 키와 현관문의 비밀번호 또한 기억을 못해서 아파트 경비원의 도움으로 겨우 집에 들어갈 수 있었고 이후 곧바로 잤다고 합니다. 아침에 일어났는데 어제 저녁 모임 동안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집에 왔는지를 기억 못했고 이러한 일시적인 기억 상실증으로 인해 저희 병원에 내원하였습니다. 병원에 오셨을 때는 어제 저녁에 몇 시간을 기억 못하는 것 이외에는 전혀 이상 증상이 없었고 신경학적 진찰에서도 전혀 이상이 없었습니다. 과거력상에서도 기저질환은 없는 상태였고 뇌졸중, 뇌전증, 편두통의 병력 또한 없었습니다. 이러한 증상이 발생하게 되면 환자분 입장에서는 정말 황당하실 것이고 무슨 큰 병에 걸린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실 겁니다. 제 경험상에서 환자분과 가족분들은 신경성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과거에는 많은데 최근 들어서는 뇌졸중을 의심하고 오시는 경우가 더욱 많았습니다. 이렇게 기억상실증이 갑자기 발생하여 몇 시간을 지속되고 이후 하루 정도가 지난 뒤에 다시 회복이 되는 질병이 일과성 완전 기억상실이라는 병입니다. 아마 이 질병의 이름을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건데 저처럼 신경과 진료를 보는 쌤들은 드물지 않게 만나는 질병입니다. 본 증례의 환자분처럼 아무런 유발 요인 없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에 심한 스트레스, 긴장 상태 혹은 신체적인 활동 이후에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작년에 이 질병을 오신 분은 병원에서 위내시경을 한다고 너무 긴장한 상태에서 대기실에서 기다리는 중에 갑자기 일시적인 기억상실이 나타나서 곧바로 저희 병원에 오신 분도 계셨고 또한 차가운 물에 수영을 하려고 뛰어든 이후에 기억상실이 생긴 분도 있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대부분 한번 발생하고 나서 적절한 치료를 받으면 재발이 흔하지는 않습니다. 저는 아직까지 신경과 의사로 근무하면서 일과성 완전 기억상실이 재발되는 환자는 한 번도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럼 이렇게 일시적으로 기억상실이 생기는 원인이 무엇일까요?
과거에는 대부분 심리적인 원인, 즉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여겼던 적이 있었는데 의료기술이 발달되면서 이런 경우 검사를 하면서 뇌 엠알아이 혹은 뇌파 검사에서 이상 소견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환자분의 경우에도 곧바로 뇌파 검사와 뇌 자기 공명 영상 엠알아이 검사를 시행하였습니다. 검사 결과 뇌파 검사에서는 우측 측두엽, 즉 머리 옆부분으로서 주로 기억력과 관련된 부분에서 느린 뇌파가 관찰되었고, 이러한 느린 뇌파는 우측 측두엽의 기능 저하를 의미하는 소견입니다. 그리고 뇌 엠알아이 검사에서는 확산 강조 영상이라 하여 급성으로 뇌에 혈액이 흐르지 않는 소견을 보는 영상에서 우측 측두엽에 아주 조그만한 허혈 소견을 볼 수 있었습니다. 여기 보이는 조그만 하얀 점이 바로 혈관이 막혔던 흔적입니다. 즉, 일시적인 기억 상실은 기억의 저장과 관련된 부분인 측두엽에 일시적으로 혈액 공급이 되지 않아서 생긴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일과성 완전 기억 상실도 뇌경색까지는 아니지만 일시적으로 뇌에 혈관이 막혔다가 다시 뚫린 일과성 뇌허혈 발작인 미니 뇌졸중의 한 형태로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런 경우에 아스피린과 같이 혈관이 막히는 것을 방지하는 약물을 사용하면서 치료하게 됩니다. 만약에 측두엽에 일시적으로 혈관이 막혔다가 뚫리지 않고 계속적으로 더 큰 뇌경색이 지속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도 계속 인지기능이 떨어진 채로 살아가야 될 겁니다. 제 환자분 중에 한 분은 경련 발작이 발생하면서 이 부분에 조금 더 넓은 범위의 뇌경색이 발생하였고 이후 혈관성 치매가 진행되어 현재까지 치료를 받고 있는 분도 계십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이렇게 일시적인 기억 상실이 발생하고 회복이 된 상태라 하더라도 이후 몇 달이 지나서 인지기능에 대한 검사를 해보면 치매까지는 아니지만 경도의 인지장애 정도의 인지기능 저하를 보이는 경우가 많다는 점입니다. 여기 보이는 인지기능 검사지는 작년에 일과성 완전 기억상실이 온 후 일 년이 지나 세라드라고 하는 인지기능 검사를 시행한 환자분의 결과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다른 인지기능 정상인데 기억력과 관련된 부분만 저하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이에 대해서도 질병의 초기부터 미리 치료를 하고 관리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요약하면 일시적인 기억상실을 일으키는 일과성 완전 기억상실이라는 질병은 재발이 잘 발생하지는 않지만 뇌에 일시적으로 혈관이 막혔다가 뚫렸다는 것을 아시고 치료를 해야 하며 이후 시간이 지나서 인지기능 저하를 일으킬 수 있는 질병입니다. 물론 이러한 증상이 매우 자주 발생하는 질병은 아닙니다만 일시적으로 기억상실이 본인 혹은 주위 가족들에게 나타났다면 비록 시간이 지나 완전히 회복이 되어 괜찮다고 하더라도 꼭 이에 대한 진료를 받고 치료를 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계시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서 오늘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